반짝이는 푸른 바다와 노란 유채꽃이 만발한 올레길. 그 길 한가운데서 인생 이막을 위해 숨고르기 중이라는 송명원 이혜영 씨 부부를 만났습니다.
호미질이 그렇게 익숙하지는 않으시네요?
아, 그래요?
예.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주도 오기 전에는 뭐 농사진 것도 아니고 여기 와서 처음 이제 뭐 이런 거 밭에 풀도 뽑고 이런 거 하는 거니까 아무래도 서툴죠.
예.
네.
아, 여기 산지 얼마 안 되셨어요, 제주도에?
제주도에 와서 이제 이런
1년 살기 처음 하는 거니까. 전원주택에 살아보는 게 꿈이었어요.
예.
그래서 소원 이룬 거죠. 집도 이쁘고 특별히 마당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야자수들 쫙, 저 속으로 이제 동백꽃들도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꽃과 나무를 좋아하는 아내 혜영 씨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는데요.
와.
제주에는 이 로즈마리가 잘 커요. 로즈마리는 이렇게 만지면 이 향이 좋아가지고
근데 로즈마리가 이렇게 커요? 이 조그만 거만 <laughs> 많이 봤는데, 이거.
너무 멋지죠. 이 로즈마리에 반해서 이 집에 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냄새 나지?
아, 역시 로즈마리는 언제나 맡아도 냄새가 좋아요.
네.
로즈마리
좋아요. 기분 좋아지는 향기에.
해먹도 이렇게 딱 해놓으셨네요?
들어가 볼까요? 네.
해먹은 남편 명원 씨의 로망이었다죠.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여름에 햇빛 나오면 이제 이렇게 가리는 거예요. 이렇게.
정년을 앞두고 인생의 쉼표가 필요하다고 생각한 순간 정말 우연이었다고 합니다.
아, 제가 여기 제주도에 직장 때문에 내려왔었는데 가족들이 이제 가끔 오다가 보니까 이 서귀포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1년살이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집을 이제 구하기 시작을 했어요. 작년에. 근데 이제 제가 우연히 7코스 올레길을 이제 쭉 걸어가다 보니까 요 집 담벼락에 한 달 살기 또는 뭐 1년 살기 연락 주세요 하고 핸드폰 번호가 적혀 있는 거예요. 여기를 이제 들어와서 쭉 저까지 봤어요. 동영상 촬영하면서 쫙 이제 봤죠. 이제 말하자면 필이 꽂힌 거지. 뭐 집에다가 사진 찍어서 보내주니까 가족들도 다 좋아하더라고요.
그렇게 닷새 만에 집을 계약하고 1년살이를 시작했다는 부부.
어우, 짱입니다.
와,
몰랐던 삶의 재미를 찾았다죠.
TV에서만 보다가 TV에 보던 거 여기서 와서 다 해보는 거예요.
아,
나무도 뽀개고 불도 떼고 뭐 텃밭도 하고 뭐 이런 거 다 이제 여기서 할 수 있는 모든 거.
이제 해보는 거죠.
아, 예.
서로 저기 체질이라 그래요. 전원주택 체질이라고.
재밌죠? 재밌고 심심하지 않잖아.
시간이 참 잘 가요.
재밌죠.
마당 한켠에는 부부의 먹거리 장터도 있습니다.
콜라비예요.
아니, 작아요, 이렇게 콜라비가.
아, 이게 비료를 많이 줘야지 크는데요. 저희는 땅의 힘으로 크게 하려고 비료를 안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아요.
봄의 전령, 유채는 혜영 씨가 좋아하는 식재료죠.
회덮밥에다가 위에 같이 비벼 먹으려고요. 유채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요즘 부부는 텃밭에서 나고 자란 것들로 봄을 즐기고 있습니다.
콜라비 생채하려고요.
직접 씨 뿌리고 흙 털어 먹는 재미, 대형 마트에서 고르는 것과는 비교도 안 되죠. 바다를 집 앞에 둔 덕분에 소금기를 먹고 자란다는 방풍나물도 밥상 위에 오릅니다. 아궁이 가마솥에서 진하게 끓여낸 건 제주 봄바다의 기운을 먹고 자란 바지락탕. 시원한 맛이 일품이랍니다. 오직 봄날의 제주에서만 맛볼 수 있는 성찬, 노란 유채꽃이 회덮밥에 향긋함을 더합니다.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당신께 더 맛있어 보인다.
V is very, very extraordinary.
봄의 향기가 입안 가득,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맛있지?
맛있네요.
you'll adore, and love is all that I can give to you.
콜라비 생채가 무생채보다 맛있는 것 같아.
Is more than just
맛있지?
무는 약간 그 뭐라 그래야지?
a game for
또 다른 맛이지?
얘는 좀 씹히는 맛이 다른 것 같아.
two in love can make it.
이렇게도 해먹고 저렇게도 해먹고.
Take my heart, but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부부의 행복한 시간이 흘러갑니다.
이제 곧 제주 1년 살이를 마친다는 부부. 은퇴 후 또 다른 삶을 준비하는 중입니다.
퇴직하고 벌써 2달 넘었네. 처음에는 제주도 1년 살기, 그 다음에는 은퇴 후 1년 살기, 그 다음에는 뭐 도전하는 삶 1년 살기, 이런 식으로 컨셉을 잡아갖고 이것저것 계획하고 준비하고 그래야지.
절박하게 하는지는 모르지만
지난 1년간 제주에 머물며 자신만의 속도로 살아가는 법을 배웠다는 부부. 앞만 보고 달려왔던 인생길에서 잊어버렸던 삶의 여유와 소소한 즐거움을 보물 찾기 하듯 발견한 시간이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이 아니고 기회를 만들어서 다시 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주에서 보낸 아름다운 추억이 부부의 마음에 아로새겨집니다.
아빠의 인생.
마음 흘러가는 대로 산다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낯선 곳에서 산다는 건 더욱 그렇죠. 봄날 감귤밭에서는 웃자란 새순을 잘라주는 전정 작업이 한창.
광재야, 여기 보면은 이게 보면 복잡하잖아, 나무가. 이게 햇빛 꽉 저기 차니까 햇빛이 안 들어오니까 이 가지를 잘라버리는 거지.
그런데 광재 씨의 가위는 갈팡질팡.
선생님, 선생님은 좀 아직 익숙해 보이진 않으시네요?
예. <laughs> 제가 자르는 게 맞는지도 모르고 자르고 있습니다. <laughs> 작년 9월 달에 한라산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아, 제주도 한번 살아보고 싶다 그런 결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뭐 그냥 무작정 내려올 수는 없으니까 뭐 일을 하면서 이제 정착할 수 있을 때는 없을까 알아보다가 어떻게 연이 닿아가지고 대표님이랑 같이 일을 하게 됐습니다.
지난 겨울 마음속 나침반을 따라 제주로 이주했다는 이광재 씨. 평진 씨가 운영하는 사회적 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광재야, 식탄 먹으러 가자.
예.
돈 받고 일하면서 공짜로 감귤 농사도 배우고 있습니다.
벌써 꽁들이 다 먹어버렸는데요?
새참은 다름 아닌 한라봉.
이게 저희가 먹어야 되는 새참인데 꽁이 이렇게 파먹은 거예요. 여기 꽁이 되게 많거든요.
꼼꼼하게도 파먹었네요.
지금 귤이 없으니까 더 먹을 게 없어가지고 다 먹은 것 같아요.
오늘 같은 날 따지 않고 남겨둔 한라봉처럼 반가운 새참도 없습니다.
향이 좋은데?
수확철은 지났지만 아직 싱싱합니다.
<laughs> 맛있다. 난 하나 다 먹었는데 넌 아직도 까냐?
<laughs> 잘 안 까지네요.
<laughs> 언제 먹으려고?
농사일은 처음이지만 농부의 희열을 느낀다는 광재 씨.
광주에 내려온 지 한 4개월 됐나? 어때? 내려온 지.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자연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번잡하지도 않고 여기 있으면 시간도 긴 것 같고.
집을 구하지 못한 광재 씨는 회사에서 숙식 해결한답니다. 대신 조건이 있답니다.
노동력을 제공해 줘야 돼요. 와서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귤을 따던, 텃밭을 가꾸던, 돌담을 쌓던, 아니면 여기서 같이 여기 마을 사람을 같이 어울리던 해갖고 그 자기 노동을 제공하면은 여기서 먹고 자고, 뭐 여기서 숙식을 제공해야 되는 거죠.
감귤 저장고였던 돌 창고를 개조해 게스트하우스처럼 쓰고 있는데요.
1층에는 뭐 사무실도 하기도 하고, 다음에 여행객들 오시면 커피도 마시기도 하고, 다음 2층에는 잠도 자고 막 그러고요. 여기에 흙벽이에요. 그러니까 이 창고 내고 전부 이렇게 흙벽이었어요. 작품처럼 남겨뒀죠.
감귤 농업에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중이랍니다.
귤 상자예요. 귤 상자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된 거를 뒤집어 갖고 좀 보조 계단을 만든 거죠. 예전에는 여기를 귤 넣고 뚜껑을 닫은 다음에 판자로 철사를 묶어서 이거를 배로 수송 보내서 그 육지 쪽으로 보내는데 지금은 이런 게 많이 없어진 거죠.
농촌 생활을 준비하는 광재 씨에게 평진 씨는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이번 수업은 돌담 쌓기.
경제 이거 바람이나 태풍이라도 가끔 이게 떨어지거든. 예. 그러다가 막 그러면 올려놓기도 하고.
이 돌담은 누가 다 이렇게 쌓아놓으신 거예요?
조상 대대로 이거 다 쌓아 올라가는 거죠. 이게 전부 다 그거죠.
옛 것을 잘 보존하는 것이 새로운 것이라고 평진 씨는 생각합니다. 드디어 점심시간.
이게 무슨 나무예요?
이게 귤나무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즐겨서 이제 넣어가지고 고기 구워 먹을 때 즐겨 먹기도 하고, 감귤나무로 고기를 구웠을 때 이 연기가 배이면서 고기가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사람들이.
점심 메뉴는 흑돼지구이. 귤나무의 향긋한 향이 돼지고기의 잡냄새를 잡아준다는데요.
아, 맛있겠다.
흑돼지구이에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제주 고사리.
고사리.
감귤향 입힌 흑돼지구이에 반했다는 광재 씨.
고기만 먹어도 맛있어요.
맛있는 걸 먹으니 가족 생각이 절로 납니다.
아, 저 혼자 이 좋은 봄을 맞고 있으니까 아쉽네요. 제 와이프랑 애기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고. 응, 기다려. 앉아.
직원이 또 있습니다.
기다려.
와, 교육을 잘 시키네.
농장의 막내 귤송이.
오, 잘 먹네.
근데 어떻게 귤을 잘 먹어요?
귤 농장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보는 게 맨날 귤이니까.
와, 잘 지키고 있어. 집 잘 지켜라.
두 분 어디 가시나요? 평진 씨와 광재 씨가 도착한 곳은 승마장. 시간이 날 때마다 함께 말을 타고 오름에 오른다는데요. 모두가 부러워하는 놀며 쉬며 돈 버는 제주살이 중인 광재 씨와 더 많은 제주를 보여주고픈 평진 씨.
넓은 들판도 보고 하니까 참 좋은 것 같아.
힐링이 되더라고요. 경치도 너무 아름답잖아요.
제주의 품에 한 발 더 다가갑니다.